네, 이번 비행기는 비즈니스석으로 윤성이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긴장돼, 윤성 어떡해?
그냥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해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항공입니다. 비즈니스 클래스 스테이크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음, 음, 미쳤다. 이게 바로 대한항공 클래스인가? 음. 라면 클래스 보소. 이야. 어. 아니, 후식으로 이런 것도 줘. 이야, 역시 대한항공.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태국 푸켓에 착륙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리자마자 습한 느낌이 팍 들면서 어, 약간 제가 제주도 초에 한 이 년 반 정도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여름에 딱 공항에 내리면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습하고 덥고. 아무튼 뭐 이런 조건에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숙소까지 한 시간 걸린대요. 화이팅! 어, 일정이 굉장히 고됩니다. 호텔에서 이제 방을 배정받고 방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십칠 층 감사합니다. 딱. 오, 좋습니다. 오, 숙소 기가 막힌다. 오, 뭐야 뭐야. 오, 이런 문 꼭 열어보고 싶다니까. 오, 잠겨있네. <laughs> 네, 도착한 태국의 밤은 네, 이렇습니다. 지금 태국 현지 시간으로 지금 한 열한 시 반. 네, 이제 시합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 층 버스입니다. 이 층 버스. 저희는 일 층이에요. 저쪽으로 가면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첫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에도 만났습니다. 우리 줄리아. 네, 칠십일 킬로그램급 아주 미녀 역도 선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최. 최. 화이트 진로에 네, 칠십일 킬로그램급 우리 물만두 문민희 선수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문만두 누나. <laughs> 또 무릎 재활을 위해서 또 수영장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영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 한지한 선수가 오늘 시합을 마치고 네, 이렇게 뭐 육십사 킬로그램급에서 오십구 킬로그램급으로 체중을 빼서 오늘 구십오 킬로그램에 네, 백십이 킬로그램 했지?
네.
아, 이 정도 했는데 어, 소, 소감, 소감 인터뷰 한번 해주시죠.
조금 아쉽긴 한데요. 만족 아닌 만족? <laughs> 다음에는 한국 신기록 꼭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삼 차 시기 때 한국 신기록 오십구 킬로그램, 한국 신기록 구십, 구십구 킬로그램에 들어가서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아, 배고파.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 최, 최. 셋째 날 아침, 아침 먹기 전 간단하게 산책 진행하고 아침 먹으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째 날인가요? 최최.
<laughs> 힘줘, 힘줘! 그렇지. 감사합니다.
칠십삼에서 네, 인상 백오십 킬로그램, 용상 백구십오 킬로그램로 성공해내면서 네, 한국 신기록입니다. <laughs> 우리 주효가 파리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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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오늘 점심은 여기 태국에 위치하는 그 한식을 전문점으로 하는 그런 식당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라이벌입니다.
최최. 네, 어제 누구보다 고생한 우리 이상현 선수, 네, 고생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최최. <laughs> 오늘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선수들 이제 마지막 수영하는데 저도 이제 껴가지고 같이 몸 살살 풀어보겠습니다. 아, 또 진용성 선수도 이제 수중 재활 겸으로 같이 온다고 하네요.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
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중재활 중.
감사합니다. 원종범 선수 한마디 해주세요.
어, 동주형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연회장에다가 경기장을 좀 차려놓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Please welcome the athletes. Yu Dongju.
와! 아, 동주! 아, 잘, 잘했어! 오케이. 아, 동주! 자, 잘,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셋! 넷! 자자! 자자! 됐어! 됐어! 됐어!
지금처럼 와야 돼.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최최 최최 숙소 맞은편에 있는 스테이크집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이 더블 스테이크 감사합니다. 연락이 화이팅! 자자 자자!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만났습니다. 라샤요. 이번 시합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역시 우리 참새 태국 국제대회를 나와도 사람들이 알아보고 박혜정 선수님 사진 좀 찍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느낌, 느낌이 어떤가요, 박혜정 선수?
저번에도 아셔가지고 사진 찍어줬거든요. 부끄럽네요.
<laughs> 우리 참새 짹짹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 아, 하나 둘 셋, 최.
최, 최, 아,
아따 날씨 좋다. 으, 시합 준비하는데 힘들다 힘들어. 시합 준비가 별로 그렇게 잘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막상 시합을 뛰려고 하니까 이게 아 이제 죽겠습니다. 아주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떻게 매번 시합 때 백 퍼센트 컨디션을 가지고 또 그런 백 퍼센트 기록을 해낸다는 게 선수들은 어쩔 수 없는 숙명인가 봅니다. 타슈켄트 이제 아시아 선수권을 준비하면서 무릎에 이제 그런 원인 모를 이제 부상이 있으면서 굉장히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고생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번 시합은 음, 피할 수 없으면 이제 즐겨야 된다. 이제 피할 수 없으면 부딪혀봐야 된다는 거예요.
해서 그냥 이악 물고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데 다 정말 다행히도 무릎이 하루하루 호전이 돼가면서 상태가 매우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아, 이 정도면은 시합을 할 수 있겠다, 뭐 이 정도 상태입니다 지금. 뭐 어쨌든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조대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최야형 어, 영상 계속 보내드릴 테니까 어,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따, 희엽이 형, 지금 이 순간이 제일 긴장돼. 시합 전날이 제일 긴장돼. 그지 연아가?
그죠?
아, 진짜 죽겠어 진짜로. 시합 마지막, 시합 전날 마지막 운동 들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옆에서 서포트 할게요. 최최.
<laughs> 엊그저, 엊그저께 시합한 구십육 년생 어, 종범이랑 친구랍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최. 어, 진주 아시아선수권 때 이백십육 킬로그램를 성, Snatch를 성공해내면서 일 등한 네, 세계 랭크 이 등에 속하는 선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날 훈련 마치겠습니다. 내일 시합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의 어, 팔십일 킬로그램급 메리라는 어, 가자, 미, 미국에서 미녀 역도 선수를 만났습니다. 호텔 로비에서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어, thank you.
Thank, that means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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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네, 제가 이번 시합 때 신을 역도화는 HDEX 어, 이번에 두 번째로 나온 모델을 신고 시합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그 HDEX 역도화에 대해서 어, 저의 착용, 실착용 소감은 어, 장점은 굉장히 신발을 신는 것처럼 편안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발볼이 좀 편해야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야 돼서 발볼이 굉장히 편하고요. 지면을 누르는 느낌이 굉장히 어, 잘 느껴지고 어, Snatch pull 동작에서 굉장히 어, 동작이 퍼포먼스가 잘 나오게끔 좀 신발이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이 역도화가 지금 리뉴, 리뉴얼된 역도화인데 제가 리뉴얼 되기 전에 역도화 <laughs> 모델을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모델 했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발은 편한데 이제 리뉴얼 되고 나서 좀 달라진 점이, 첫 번째 역도화 때는 이게 발이 좀 밀려나는 느낌이 있었다고 하면은 이제 리뉴얼된 두 번째 역도화는 발을 잘 잡아줘 갖고 이제 데드리프트나 이제 스쿼트 할 때 이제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예, 역도화 사실 거면은 HDEX 역도화 이번에 꼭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목 이거
Check.
드디어 결전의 그날이 왔습니다. 아, 제발 시합날 안 올 줄 알았는데 드디어 시합날이 와버렸습니다. 너무 긴장돼 죽을 것 같습니다. 희엽이 형, 아 제발 살려줘. 아 진짜 나 죽을 것 같아. 아 숨이 안 쉬어져. 으, 일단 어떻게 해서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긴장돼 죽겠어. 똥마려운 것 같아.
항상 기억나냐?
네, 저 지금 성빈이 오빠 <laughs> 시합 나왔고요.
나왔고요.
네, 저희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최. 네, 조성빈 선수 일 차 팔십오에 이십입니다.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최최. 네, 시합장 분위기는 굉장히 좋고요. 상쾌합니다.
Group B at the I W F World Cup twenty twenty-four in Phuket, Thailand. Representing the Republic of Korea,
หมายเลขห้าจากสาธารณรัฐเกาหลี
Jo Seong-bin.
성빈이 오빠! 휘야!
No lift.
จากสาธารณรัฐอิสลามแห่งอิหร่านค่ะ ยกครั้งที่หนึ่งยกในครั้งที่สองค่ะนักกีฬาคนต่อไปหมายเลขสิบ
성빈이 오빠!
Good lift, Joe. That's the automatic increase.
방금 이 차 끝나고 영상 찍는 건데요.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다시 삼 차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최.
화이팅! 이야! 화이팅! 하!
Good lift, Joe.
อยู่ที่ สองร้อยยี่สิบ กิโลกรัมค่ะนักกีฬาหมายเลขหกจากสหรัฐอเมริกาค่ะยกครั้งที่สาม
화이팅! 하!
David Leakey.
에. 아, 이렇게 시합을 끝내고 들어왔는데, 음, 이번에도 역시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네. 연, 연습 상황에 훈련이 되지 않은 시합은, 음, 이렇게 시합 경기 결과가 이렇게 힘듭니다. 뭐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됐든, 네, 백팔십칠에 네, 이백이십을 성공시켜냈다는 거는 저한테는 정말 <laughs> 오늘 이 기록을 한 거는 연습한 거에 비하면 저는 거의 한 백, 백삼십 퍼센트를 쏟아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네, 올림픽은 뭐 아무나 나갈 수 있는 무대가 아닌가 봅니다.
<laughs> 뭐 이것도 다 경험이고 저의 운이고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 마지막까지 응원해주신 우리 췌이야TV 구독자 여러분, 네, 저 인천시청, 인천광역시청 조성빈 선수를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최. 어, 현지 시간으로 열한 시 오십오 분 음, 대한항공편 이제 비행기를 타고 우리는 한국으로 떠나겠습니다. 어, 참새 짹짹이 우리 박혜정 선수가 또 촬영에 또 큰 도움을 줘가지고 네, 아주 시원하게 시합 잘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최.
우리 박혜정 선수는 파리올림픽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장현학 선수와 함께 한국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우리 파리올, 우리 장현학 선수는 파리올림픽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갈 때도 믿음이 세요.
<laughs> 우리는 이렇게 잘 인천에 도착해가지고 연학이는 또 저기 뭐야 어디로 간다고?
김포공항이요.
김포, 김포로 가서 일본 놀러 간답니다. 저는 저는 서울쪽으로 가겠습니다.
부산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예.